이야. 안녕하세요, 쨈테크 스튜디오의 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제 뒤에 있는 얘인데요. 어, 얘 같은 경우에는 코아스 에르체 메쉬 의자라고 해서 시디즈와 함께 굉장히 잘 나가는 의자 중 하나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의자가 거의 한 십 년 넘게 사용을 해서 좀 불편하기도 하고 한번 좀 편한 의자로 한번 바꿔보고 싶은 마음에 구매를 했거든요. 오늘은 한번 얘를 언박싱 해보고 구성과 함께 외관 그리고 간단한 첫인상 정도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언박싱을 하기 전에 제가 구매한 제품이 어떤 건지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제가 구매한 코아스 에르체 메쉬의자 같은 경우에는 어, 총 다섯 가지 컬러가 존재합니다. 블루, 그린, 오렌지, 그레이, 그 다음에 블랙. 총 다섯 가지 컬러 중에 저는 그레이 색상을 선택을 했고요. 좌판 같은 경우에는 인조가죽과 패브릭 둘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저는 패브릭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들어있는 거는 자, 체어의 이제 밑바닥 부분이죠. 지탱하는 부분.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건 이제 의자 지지대, 여기 체어 풋랑 연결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바퀴 이렇게 다섯 개가 들어가 있네요. 뭐 간단한 설명서, 이건 이제 조립 설명서 같은데, 자, 이렇게 의자 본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다 꺼냈고요. 이제 좀 본격적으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한번 바퀴를 껴보고 있는데 바퀴는 비교적 되게 쉽게 들어가요. 그냥 뭐 따로 돌리는 거 없이 그냥 얘를 홈에 맞게 끼고 그냥 꾹 눌러주면 간단하게 껴집니다. 잘 빠지지도 않고요. 자, 이렇게 중심 부분 <clears throat> 그냥 여기 가운데 홈에 이렇게 껴주면 그냥 쑥 들어가거든요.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맞게 이제 이 구멍을 껴주면 되는데, 헤드레스트를 아, 됐다. 이렇게 한번 설치는 다 했거든요. 어, 설치하는 건 정말 정말 간단합니다. 뭐 따로 뭐 조이거나 뭐 드라이버 이런 것도 전혀 필요가 없고 그냥 다 손으로 할 수 있고, 조립하는 시간도 지금 얼추 보니까 한 오 분도 안 걸릴 정도로 진짜 진짜 간단하거든요. 자, 일단 조립과 구성 그리고 뭐 간단한 언박싱은 지금 여기까지 하고요. 한번 이제부터 외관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헤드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는 인조가죽 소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뭐 적당히 부드러운 정도고요. 자, 그리고 헤드를 보시면 이렇게 틸팅도 어느 정도 가능하고 높낮이 조절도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높낮이 조절하는 게 조금 불편해요. 뭐 그냥 물리적으로 힘을 가하는 정도로 이렇게 조절하는 게 이 부분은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헤드를 내려와서 등받이를 보시면은 메쉬 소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인조가죽 소재로 된 의자들도 많이 고려를 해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겨울에는 괜찮지만 여름엔 너무나 땀이 많이 찰 것 같아서 일단 인조가죽 소재들은 다 제외를 하고 저는 일부러 메쉬 소재가 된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보면 생각보다 좀 짱짱해요. 짱짱하고 어, 적당히 튼튼한 정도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은 자, 이렇게 요추 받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를 돌리면은 이 요추 받이가 움직이면서 들어갔다 나왔다 하거든요. 이러면서 여러분들이 요추에 맞게끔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얘도 역시 이런 식으로 요추 부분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도 조금 아쉽네요. 이렇게 힘으로 해줘야 된다는 게. rest 같은 경우는 우레탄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좀 딱딱한 느낌인데 어, 얘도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각도 조절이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 있는 레버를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높낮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자, 좌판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맞게끔 조절할 수가 있고, 이쪽에 레버가 있어서 이 레버를 눌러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해줄 수가 있고요. 여기 이제 뒷부분에 벨크로 소재가 되어 있어서 이렇게 좌판을 분리할 수 있게 해놨어요. 아마 좌판을 이렇게 좀 세척할 수 있고 빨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오른쪽 레버 쪽은 이렇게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는 레버가 있고, 왼쪽 레버 같은 경우는 자, 등에 꺾이는 거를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왼쪽 레버의 정도에 따라서 각도가 달라지네요. 자, 가장 좀 아래까지 되어 있으면 아예 이렇게 꺾이지 않게 되어 있고, 살짝 한 단계 올려주면은 한 이 정도 넘어가게 되어 있고, 또 단계를 올려주면은 더 많이 꺾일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일단 착석감은 굉장히 편안합니다. 패브릭 소재도 굉장히 이 좌판도 푹신푹신하고 메쉬 소재다 보니까 좀 늘어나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계속 누웠을 때 짱짱한 느낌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 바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아까 보셨겠지만 이 플라스틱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진짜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여요. 제가 보시면은 살짝 밀었어도 이렇게 아주 스무스하게 움직일 정도로 굉장히 부드럽고요. 첫인상은 진짜 진짜 마음에 듭니다.
네, 한번 이렇게 제가 오늘 새롭게 구매한 코아스 에르체 메쉬의자 그레이 색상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시디즈 의자와 함께 굉장히 잘 나가는 모델 중에 하나예요. 뭐 가격대는 너무 비싸지 않은 정도, 한 이십만 원 선 정도 내에서 구매를 했고요. 시디즈도 좀 잘 나가는 모델은 한 이십만 원 선 정도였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이 코아스 제품이 생각보다 좋다라는 리뷰를 많이 봐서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거든요. 일단 첫인상 자체는 정말 마음에 듭니다. 보면은 몇 가지 단점들이 분명히 존재하긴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armrest나 요추를 높낮이 조절하는 게 그냥 단순하게 물리적인 힘을 줘야 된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고, 일단은 뭐 그 정도의 아쉬움 정도만 좀 보이지 나머지는 아직까지는 보이지가 않아서 일단 첫인상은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자, 오늘 첫인상과 언박싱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더 구체적인 리뷰는 제가 충분히 사용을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제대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잼이었습니다.